안녕하세요. 한강의 채식주의자 아홉 번째 그 시작하겠습니다. 사십삼 쪽에 보면은 그 영애의 목소리가 나오죠. 무엇 때문일까? 모든 것이 낯설게 느껴져. 내가 뭔가의 뒤편으로 들어와 있는 것 같아. 손잡이가 없는 것, 없는 문 뒤에 갇힌 것 같아. 아니 어쩌면 처음부터 여기 있었던 걸 이제야 갑자기 알게 된 걸까? 어두워. 모든 것이 캄캄하게 뭉개져 있어. 어, 이렇게 절망 상태에 빠져 있죠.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그 현대인의 그 가장 큰 문제는 이렇게 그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거죠. 내가 왜 사는지 모르고 캄캄한 이런 상태예요. 이런 상태를 영애는 그 예민하게 느끼지만은 보통 사람들도 이렇게 느낄 수 있죠. 일시적으로 느끼죠. 누구나 안 느낀 사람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삶의 의미가 다 사라진 상태. 어떻게 될까요? 삶의 의미, 왜 사는가? 이 삶의 의미는 옛날에는 삶의 의미가 있었어요. 그 지금은 이제 그 종교 시대가 아니라 그잖아요. 옛날 종교 시대였죠. 옛날에는. 그 종교가 삶의 의미를 부여줬어요. 기독교 같으면은 어때요? 내가 지금은 비록 못 살고 힘들지만은 나중에 천국에 간다. 구원받는 이런 그 믿음이 있죠. 그러면 삶의 의미가 있어요. 잘 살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동양 같은 데서는 그 삶의 의미가 역사에서 찾아온 게 있죠. 그죠? 사마천의 사기에 보면은 사기가 인물들을 다 이렇게 기록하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역사가 평가를 이런 게 강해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일제시대 때도 보면은 독립운동한 분들이 그 양반들이 많이 했죠. 제가 살던 그 마을에도 제 살던 마을 바로 윗마을에 그, 그 양반 가문이 있었거든요. 풍양조씨. 그, 근데 그분들이 다섯 형제가 그 땅을 다 팔고 독립운동 갔다 그래요. 그래서 돌아오지 못했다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해서 그 내가 지금은 싸워서 하지만 역사가 날 평가하리라. 그죠? 나라가, 나라가 이렇게 망해갈 때 앞장서는 그 귀족 이런 게 있었죠. 그래서 이 동양에서는 역사적 평가가 삶의 의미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서양에서는 어때요? 서양에서는 그 삶의 의미를 뭐로 찾아요? 신에게서 찾았죠. 그래서 삶의 의미가 서양에서는 사후의 구원, 동양에서는 사후의 역사평가, 이렇게 의미가 있었어요. 이런 삶의 의미를 갖고 이제 살던 그 사람들이 이제 산업사회, 현대 이렇게 현대로 오게 되면은 의미를 잃어버려요. 왜 사는가? 이제 뭐 신이 죽었단 말 하잖아요. 그래서 신에 대한 믿음이 옛날처럼 강하지 않아요. 그 삶의 의미가 사라진 시대가 어떻게 될까? 이렇죠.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저는 신학자 조셉 캠벨 그 말이 맞다고 봐요. 신학자 조셉 캠벨은 그런 얘기예요. 삶의 의미가 아니라 살아있습니다. 삶의 의미가 아니라 살아있음의 경험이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의미를 찾는 게 아니라 살아있음을 체험하라는 거예요. 저는 이게 어, 정말 맞다고 보거든요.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삶의 의미를 찾다 보면 잘못될 수 있어요. 저도 그 대학 때는 삶의 의미를 찾으려 종교를 이제 여러 가지 믿어봤거든요. 근데 저는 다행히 그 사이비 종교 안 빠진 게 참 다행 같아요. 그죠? 어쩌다 그래 빠져버리면 큰일 나잖아요. 근데 그때 의미를 찾아 다녔어요. 근데 종교에서는 의미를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뒤에 계속 고민하다가 나중에서야, 나이 들어서야 알게 된 게 그거였어요. 현대는 삶의 의미보다는 더 중요한 게 살아있습니다. 그죠? 그 아이들 보면 그렇죠. 그 현대 철학의 아버지 그러면 프리드리히 니체를 들잖아요. 니체가 그런 얘기하죠. 아, 최고 인간을 아이로 봐요. 그래서 니체는 최고 낮은 인간을 낙타라 그러고 더 높은 인간을 사자, 최고 높은 인간을 아이라 보거든요. 그래서 아이는 그 가장 그 좋은 점이 현재를 즐겨요. 그죠? 어제 뭐 누가 싸워서 힘들더라도, 그죠? 잠자고 나면은 아침이 되면 또 맑게 깨어나서 현재를 누려요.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는 현재 까르페 디엠이죠. 그래서 지금 살아있음을 느끼는 게 아이들이에요. 이 힘을 기르라는 게 그 니체죠. 그러니까 니체는 삶의 의미를 찾지 말고 살아있음을 체험하라. 아이가 되어라. 우리 안에는 아이를 깨워서 아이로 살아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이게 현대 철학에서 맞다 보거든요. 그래서 그 영애 같은 경우에 그 이렇게 절망의 상태에 빠졌을 때 어떻게 될까? 그죠? 그래서 저는 영애가 살아있음을 체험한 쪽으로 가야 되는데 그런 기회가 없죠. 누가, 누가 도와줘야 되는데 그게 기회가 없죠. 그 영애 같은 거 잘못하면 사이비에 빠질 수도 있죠. 이때 그죠? 누가 유혹해서 아우 뭐 구원이다 뭐 이러면서 이상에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절망에 빠지면 어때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다. 키에르케고르 철학자 그렇게 했죠. 그러니까 절망스러울 때 가장 이제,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절망을 많이 느끼지만은 심하지 않으니까 살아가잖아요. 이럴 때 우리가 삶의 의미를 찾을 거냐, 살아있음을 갈 거냐. 저는 삶의 의미보다 살아있음으로 가야 된다 봐요. 그래서 그 방법은 그래요. 방법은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그 내면의 힘을 기른 거라 봐요. 그래서 계속 그 인문학 공부하고, 그래서 마음을 성찰하고 해서 그 내 안에 솟아나는 힘, 내 안에 큰 힘이 있는 걸 자꾸 깨달아가면서 내가 성장해 가는 힘, 어떤 그 어려움이 있을 때 내면서를 들었고 어, 밀고 가는 거죠. 그럴 때 잘 되는 걸 자꾸 확인하면서 내가 강하구나, 그걸 확인하면서 좀 더 크는 기쁨, 그 살아있는 기쁨을 느끼는 게 저는 그 이 시대에 맞는 그 삶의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는 어, 영애를 이제 보던 그 남편의 시각이죠. 남편은 이제 그 영애가 이렇게 되니까 남편은 어떻게 했어요? 한창 나이에 무덤덤했다곤 하나 결혼생활 유지한 남자에게 장기간의 금욕은 견디기 어려운 것이었다. 회식이 있어 늦게 들어온 밤이면 나는 술기운에 기대어 아내를 덮쳐보기도 했다. 저항하는 팔을 누르고 바지를 벗길 때는 뜻밖의 흥분을 느꼈다. 격렬하게, 격렬하게 몸부림치는 아내에게 낮은 욕설을 뱉어가며 세 번에 한 번은 삽입에 성공했다. 그럴 때 아내는 마치 자신이 끌려온 종군 위안부라도 되는 듯 멍한 얼굴로 어둠 속에 누워 천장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참 슬픈 모습이죠. 어, 이런 게 이제 그 부부간에도 간간이 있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이때 남편 입장에서는 어때요? 아, 결혼했으니까 왜 나하고 그, 내, 나를 거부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생각을 바꿔야 되죠. 사람은 결혼하고 어떻고 사람은 어때요? 어떤 사회도 존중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부부 일심동체란 말 흔히 하는데 되게 무서울 수 있어요. 일심동체가 아니라 우리는 이심이체라고 생각하죠. 그 각자의 마음이 있고 각자의 몸이 있어요. 서로 존중을 받고 어떤 성행위도 어때요? 서로의 최고의 의사소통이죠. 그래서 서로의 마음과 마음이 가고 몸이 가는 이런 완전한 만남인데 이걸 일방적으로 그 이 남편의 성행위는 어때요? 그 육체적 욕망, 욕정만 만족하잖아요. 이렇게 될 때 상대방은 어떻게 했어요? 내가 성적 도구가 되냐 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 대상이냐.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목적이 돼야 되는데 지금 이 남편은 이제 영애를 이제 목적이 아니라 도구로 보는 거죠. 이렇게 될 때 이 남편은 잠시 욕정은 채울 수 있겠으나 그 뒤에 어때요? 점점 흐트러지겠죠. 사람이란 게 어, 사람은 마음이 통할 때 아름답지 그 마음이 통하지 않고 내 혼자 동물적 욕정만 만족해서 살 수 없잖아요. 이렇게 해서 영애도 점점 추락하고 그 남편도 그렇게 되고 그래서 이런 그 보면 참 안타깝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부가 이제 나이 들면은 상당히 그 서로가 그죠. 서로가 무관심에 살아가는 부부들 많아요. 근데 이렇게 되는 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계속 그 에릭 프롬이 쓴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잖아요. 사랑도 기술이란 거죠. 그죠? The Art of Loving, 사랑의 기술. 아트라는 게 그 기술도 되고 예술도 되죠. 그래서 서양에서는 예술과 기술 하나를 보죠. 그 장인 정신, 예술이란 게 끝없이 갈고 닦는 거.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아트를 같이 쓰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랑이란 것도 갈고 닦아야 돼요. 예, 그죠? 내가 저 사람을 마음을 읽으려고 노력하고, 그죠? 사랑은 만들어가는 거죠. 처음에 그 부부들이 반할 수 있어요. 반했다고 해서 반했을 때는 어때요? 어떤 아니마 아니무스 때문에 반하거든요. 내가 내 안에 어때요? 그 헬레나가 있다. 헬레, 그러면 헬레나를 봤을 때 반해요.
또 내가 입어. 그러면 입어. 그러니까 그 당신 반할 수 있는데 이 반하고 나서 같이 살면 이제 실망하게 되죠. 그 모습이, 그 모습은 내가 생각한 거지, 투사한 거지, 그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부부가 계속 어긋나게 돼요. 그래서 보면 사람들이 중매 결혼한 사람이 오히려 잘 살고 연애 결혼한 사람이 실망한다 그죠. 연애 결혼한 사람은 기대를 걸었기 때문에 이제 실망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부부가 살아갈 때도 사랑을 만들어가는 거라 생각 들어요. 그래서 이때 영애하고 남편이 어때요? 사랑은 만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알았다 그러면은 서로 막 노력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그 이 부부가 망가지는데, 저는 강의 다니면서 이렇게 많은 부부들 보면은 막 힘들어하는 부부들이 있어요. 그럴 때 조금만 노력하면 되거든요. 그거는 사람은 다 존중스러워요. 일단 존중하고 만나야 돼요. 마음을 헤아리려고 애쓰고. 그러면 사람 안에는 본성이 있잖아요. 인의예지 진선미. 그래서 누구나 통하게 돼 있어요. 진심은 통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보면 참 마음이 아프죠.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제 그 오십 쪽에 나오죠. 오십 쪽에 영애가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믿는 건 내 가슴뿐이야. 난 내 가슴이 좋아. 젖가슴으론 아무것도 줄 수 없으니까. 손도 발도 이빨과 새치여도 시선마저도 무엇이든 죽이고 해칠 수 있는 무기잖아. 하지만 가슴은 아니야. 이 둥근 가슴이 있는 한 난 괜찮아. 아직 괜찮은 거야. 근데 왜 자꾸만 가슴이 여이는 거지? 이젠 더 이상 둥글지도 않아. 왜지? 왜 난 이렇게 말라가는 거지? 무엇을 찌르려고 이렇게 날, 날카로워지는 거지? 이렇게 이제 영애가 독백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영애의 아픔은 뭐예요? 영애는 사람이잖아요. 사람은 어때요? 본성대로 살아야 되죠. 타고나기를 딴 사람하고 마음이 통하게 돼, 공감하게 돼 있어요. 인의예지 진선미에 있어서 어떤 사람 보면 측은해요. 측은지심이 있죠. 근데 영애가 이제 그렇게 살 수가 없는 상황이죠. 왜 못 사는가 하면은 사람, 그, 이 세상에서 어때요? 가부장 사회가 사람 올가매잖아요. 너는 평범한 여자야. 그죠? 남편 다. 그러면 평범하게 살려고 그러면 어때? 위축되잖아요. 그러면 내 안에 본성이 안 깨어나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여, 영의 많은 개성이 있는데 그게 발휘 안 되죠. 영애는 아이엔에프피, 어, 저하고 성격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아이엔에프피는 어때요? 꿈꾸는 사람이거든요. 영애는 꿈꾸고 살아도 꿈을 못 꾸잖아요. 그러니까 영애는 본성도 발휘 못하고 개성도 발휘 못하고, 그러니까 이제 위축돼서, 위축되면 어떻게 될까요? 인간의 본능은 크게 두 개거든요. 프로이드가 얘기하죠. 에로스와 타나토스 그래요. 에로스는 삶의 본능이에요. 막 살고 싶어져요. 근데 영애처럼 좌절되고 절망되면 어때요? 죽고 싶어져요. 타나토스예요. 그래서 사람은 삶의 맛, 저는 살아가는 맛은 두 개라 봐요. 삶의 맛, 죽음의 맛. 그래서 이제 다소 죽음의 맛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이제 서서히 죽음을 향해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어때요?
참 가슴 아프죠. 그래서 저는 이게 이래 생각해요. 그 사람이 이제 영애가 처음에 그런 그 고민하잖아요. 영애의 아픔이 언제 시작돼요? 바로 그 트라우마죠. 과거에 이제 뒷부분에 나오죠. 어릴 적에 개를 죽이게 되고, 그죠? 개가 나를 물었다고 해서 이제 친정아버지가 개를 이제 오토바이를 끌고 가면서 죽게 만들죠. 그리고 그거를 먹고 그 고기를 영애가 먹어요. 이 트라우마가 보통이 아니죠. 그 트라우마 때문에 어떤 폭력에 대해서 민감하게 돼요. 그 민감하게 되는 그 이유를 이제 가만히 보니까 어때요? 바로 인간, 육식동물, 인간이 갖는 그 원초적인 폭력성이죠. 그래서 생명은 생명을 죽여야지 내가 살아요. 그래서 원시인들은 의례를 하면서 이걸 그 다독였는데 현대인은 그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애는 그 폭력에 완전히 노출돼 버려요. 그 마음을 위로하는 의례 시스템이 없잖아요. 폭력에 대한 고통이 있는데 매일 아침도 고기를 먹어야 되니까 그걸 견딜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채식주의라고 가요. 그러면 우리가 그 고기가, 고기를 먹어야 되는데, 그죠? 고기가 고기를 먹죠. 생명이 생명을 먹죠. 이거 어때요? 이게 그 흔히 우리는 그러잖아요. 아우, 잔인하다. 저는 그 이걸 이렇게 생각해요. 저는 동물의 왕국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사자가 막 얼룩말 따라가잖아요. 그죠? 온 힘에서 따라가요. 그러면 얼룩말하고 달리잖아요. 그러면 얼룩말도 최선을 다해서 달리잖아요, 서로가. 그래서 나중에 사자가 얼룩말 목을 탁 물죠. 무, 물었을 때 어때요? 얼룩말은 그 체념하죠. 그럴 때 눈빛이 어때요? 저 눈빛이 되게 평화롭다는 생각 들어요. 그런가 하면은 어, 최선을 다해 살았잖아요. 열심히 살았죠. 그러면 이제 죽을 때 된 거예요. 그러면 그때 어때요? 얼룩말은 저런 깊은 본능에서 안, 안 된다고 봐요. 얼룩말 살은 뭘까요? 얼룩말의 몸도 풀을 먹어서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풀은 빛에서 왔죠. 광합성이죠. 그러니까 빛에서 온 게 풀이 되고 얼룩말의 몸이 됐어요. 사자는 어때요? 사자도 어떤 동물을 먹은 거죠. 근데 그 동물은 다 빛에서 왔죠. 식물에서. 그러니까 결국은 크게 보면 우리 모든 생명체 어때요? 태양의 자손이에요. 크게 보면 한 몸이에요. 다 하나 형제예요. 그러면 이제 얼룩말을 사자가 먹을 때 어때요? 겉으로 보면은 강자가 약자를 먹는 것 같이 보이죠. 약육강식. 그러나 이거를 이제 큰 생명 차원에서 우리가 무심하게 봐요. 얼룩말은 그때 고통스러울까요? 물론 고통스럽죠. 물리니까. 그러나 어때요? 우리가 죽을 때도 어때요? 누구나 죽잖아요. 그죠? 동물한테 잡아먹혀서 죽기도 하고 우리가 자연사하기도 하잖아요. 그때 인간의 죽음은 어때요? 저는 열심히 산 사람은 죽을 때 편하다고 봐요. 공자님이 그랬죠. 군자는 힘들게 살다가 죽을 때 편하다. 소인배는 편하게 살다가 죽을 때 힘들다 그러셨죠. 그러니까 공자님 말씀대로 저는 실컷 열심히 살면은 편하게 죽을 수 있다 봐요. 얼룩말은 어떻게 살았을까요? 저 얼룩말은 최선을 다해 살았죠. 열심히.
그죠? 사자가 따라올 때도 최선을 달렸어요. 열심히 달려서 이제 온 힘이 빠졌어요. 그럴 때 어때요? 사자가 오면은 죽음을 받아들인다 봐요. 죽음을 받아들이는 얼룩말의 그 마음, 그죠? 그리고 이제 물렸을 때 고통이 오지만은 그 고통은 그렇거든요. 고통 안에 희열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마라톤 같은 거 해도 오래 달리면 막 힘들지만은 희열이 있잖아요. 등산할 때도 그래요. 저 얼룩말도 그렇다고 봐요. 고통이 있지만 그 안에 희열이 있어요. 이게 바따율 학자가 얘기했죠. 그래서 인간 안에는 그 죽을 때도 그 사람이 죽을 때 처음에 고통이 오지만은 나중에 가면 큰 희열이 온다고 하잖아요. 죽을 때. 그래서 저는 얼룩말이 생, 우리가 생각할 때 고통이다 막 그렇진 않다 봐요. 고통도 오지만 큰 희열이 온다 봐요. 그냥 세, 받아들이는 거죠. 죽음을 받아들이는 그 숙명. 나는 천명대로 천명인대로 살리라 하는 그 그게 있다 봐요. 얼마에. 그리고 사자도 그렇죠. 사자도 먹을 때 어때요? 무심하게 먹죠. 식사죠. 근데 식사가 이게 뭐예요? 탐욕이 아니잖아요. 그죠? 빛이 크게 보면 전 얼룩말이 사자에게 살을 나눠주는 거라 봐요. 그리고 또 그 풀은 어때요? 얼룩말 풀을 먹잖아요. 약육강식일까요? 얼룩말이 세고 풀은 약해서 잡아먹히는 걸까요? 크게 보면 생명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원시인들은 그 사, 동물을 잡을 때 그런 얘기 안 되잖아요. 사냥을 할 때 우리가 얼룩말 잡는다. 그러면 얼룩말이 우리에게 목숨을 주는 걸 해석한대잖아요. 저는 그 해석이 굉장히 맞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 우파니샤드, 인도의 우파니샤드 있잖아요. 그건 그런 말이 나와요. 내가 먹거리다, 나는 먹거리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먹는 존재지만 동시에 나도 먹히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얼룩말은 어때요? 풀을 먹지만 사자에게 먹히는 존재예요. 그러면 사자는 어때요? 강자예요, 약자예요? 사자도 똑같죠. 사자도 얼마를 먹지만 사자는 나중에 어때요? 뭐 옆에서 모기가 피를 빨아먹잖아요. 그럼 모기가 강자인가요? 저는 이 세상 약육강식이 절대 아니라 봐요. 크게 그것들 언뜻 보면 그것만 보면 약육강식 같이 보이지만은 큰 생명체 우주차원에서 보면 살을 나누는 걸 봐요. 그래서 우리가 그 고기를 먹을 때도 어때요? 탐욕스럽게 안 먹고 내가 아주 소박하게 먹는 거는 아름답다고 봐요. 그러니까 영애가 육식을 거부하는 거는 어때요? 탐욕, 그 폭력이 돼 있는 탐욕, 현대 문명에 대한 분노죠. 만일에 원시인들처럼 영애가 어때요? 그 사냥을 하고 의례를 하고 허락을 받고 먹을 때도 제의를 하고 엄숙하게 먹고 먹을 만큼만 먹고 탐욕 부리지 않고 이렇게 식사한다면 영애는 그죠? 그 채식주의 안 됐을 거예요. 아, 그죠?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안 됐을 거예요. 말라가지, 나무가 되어 말라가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의 인간으로 인간이 채식도 할 수 있고 육식도 할 수 있죠. 알맞게. 그렇게 될 때 저는 사자고 얼룩말의 관계처럼 우리가 고기를 먹는 관계도 그런 관계. 그래서 이 아름다운 생명체 전체가 살을 나누는 관계. 그죠? 크게 보면 다 빛의 형제죠.
그래서 우리가 사자가 얼룩말 먹을 때 슬퍼하지 않잖아요. 사람은 이제 마음이 있어서 이렇게 공감력이 있죠. 그래서 이제 아파하는데, 아파하는 마음을 원신들은 의례로 달래고, 그리고 허락을 받고 경건하게 먹고 탐욕 부리지 않고 그런 식사를 아름다운 식사로 봐요. 그럴 때 인간은 어때요? 서로 형제가 되죠. 그래서 원신들 보면은 그 동물들하고 다 형제가 되잖아요. 우리 단군 신화에서도 보면은 그 곰이 사람이 되고 곰하고 우리하고 이제 하나 가족이 되다. 이런 신화가 그 동물과 하나의 그 가족, 형제 이런 신화가 많죠. 이거는 우리가 동물을 잡아먹지만 그건 하나의 형제인 거예요. 그래서 저 우주 차원에서 보면은 우리가 어때요? 하나의 그 몸, 살을 서로 나누는 관계. 내가 고플 때 누굴 먹고 나는 또 누구에게 주고. 그래서 저 티벳 같은 경우 보면 장례식 할 때도 어때요? 죽을 때 내 시, 내가 나를 죽을 때 산 위에서 이렇게 시체가 되어 가잖아요. 그만 독수리 와서 내 몸을 먹고 되게 아름답지 않아요? 즉, 물론 우리 문명사에서 그렇게 할 수는 없죠. 그러나 그런 마음이 중요하다 봐요. 그래서 우리가 뭘 먹을 때도 그죠? 그 알맞게 탐욕이 아닌. 그래서 영애가 이렇게 채식주의 이렇게 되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어때요? 현대 문명에 대한 그 성찰을 해볼 수 있겠죠. 예, 오늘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